우와, 추파춥스 크다. 음, 너무 작아. 귀엽네. 와, 뭐야? 대단하다. 우와, 이건 대중성 음식 챌린지네. 와, 우리가 챌린지에 왔어. 초콜릿으로 만든 감자튀김이야. 난 이렇게 작은 거야. 너무 아쉬워. 이럴 수가. 이게 모두 내 거야. 비비, 시작해. 좋아. 이것 봐. 내 감자튀김은 세 손가락 위에 다 올라가. 정말 귀엽지? 우와, 그래. 귀엽고 재밌네. 그래. 어, 안 돼. 모두 녹았어. 좋아. 그렇다면 이걸 누텔라라고 생각하고 핥아 먹어야지. 음, 맛있네. 냠냠냠. 너무 좋아. 에이, 마지막 감자튀김이야? 난 배부르지 않아. 하지만 맛있었어. 웬디야, 네 차례야. 좋았어. 난 초콜릿을 너무 좋아하지. 이건 너무 멋진 감자튀김이야. 와우, 난 한 봉지 가득 있어. 가능한 한 입안에 가득 넣고 맛있게 먹어야지. 냠. 정말 맛있는데? 이제 한꺼번에 다 먹어볼까? 어, 도와줘. 감자튀김이 입에 걸렸어. 당연하지, 웬디. 내가 지금 씹을 수 있도록 도와줄게. 어때? 괜찮아. 고마워, 쌤. 나를 기다리지 말고 어서 먹어. 그래, 오늘은 운이 좋은 날이야. 커다란 초콜릿 감자튀김을 먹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그래, 이거야. 끝내주네. 생각보다 훨씬 더 대단해. 다음 걸 먹어볼까? 멋지다. 나도 먹고 싶어. 나도 이리 줘. 얘들아, 이건 내 거야. 싸우지 마. 쓸데없는 짓이야. 아, 그래, 웬디. 나도 나랑 같은 생각이지? 그래, 놔버리자. 우와, 하이파이브. 아프네. 그래도 마지막 감자튀김은 나한테 있어. 욕심쟁이. 오, 정말 귀엽네. 쭈쭈쭈. 나는 중간 사이즈 콜라야. 괜찮아. 조심해. 가장 큰 콜라가 나에게 있어. 자, 쌤 먼저야. 좋았어. 내 콜라는 너무 작아. 전혀 나누고 싶지 않아. 에이, 무슨 일이야? 뚜껑이 잘 안 열리는데. 기다려. 내가 지금 보여줄게. 이게 뭐야? 어서. 됐네. 열렸어.
음, 정말 맛있어. 오, 미안해, 비비. 네 걸 열어봐. 중간 사이즈 콜라가 작은 것보다 더 좋지. 좋았어. 어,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맞아. 여기에 꿀을 넣는 거야. 정말 달콤하고 예쁜데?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병 속에 집어넣고 이제 뚜껑을 닫고 흔들어야지. 우와, 뭘 생각해낸 거야? 모르겠어. 콜라를 냉장고에 넣고 기다려야지. 됐어. 콜라를 만든 젤이 만들어졌다고. 얘들아, 봐봐. 엄청나게 맛있다고. 음, 환상적이야. 중요한 것은 양도 아주 아주 많다는 거지. 서두르지 않고 즐길 수가 있어. 예. 대단하다. 우리도 먹어보고 싶어. 미안해. 이건 중간 크기야. 나 혼자 먹기 충분해. 어, 손이 병에 달라붙은 것 같아. 책상 끝에 대고 떼어내야지. 좋았어. 너 정말 지저분해. 난 아주 조심스럽게 할 거야. 빨대를 이용해서 조심히 마실 거라고. 이런. 빨대가 빠져버렸어. 이걸 어떻게 꺼내지? 손이 들어가지 않아.
Oh, no!
잠깐만. 어, 생각났어. 큰 병에는 기다란 빨대가 필요해. 어때? 이게 훨씬 편할 것 같아. 다 됐어. 먹어봐야지. 음. 오, 비비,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너무 좋아. 벌써 다 마신 건가?
What?
에? 이 빨대는 어디로 가는 거야? 뭐야? 도둑들아, 너희들이 마시게 두지 않을 거라고. 내 거야. 이런. 만약에 우리가 콜라에 멘토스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 하하하, 그녀의 표정이 재미있을 거야. 음, 뭐야? 어디서 이런 분수가 나오는 거야? 안 돼! 나 좀 도와줘. 나도 도와줘. 으, 이게 뭐야? 다 젖었어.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야? 달콤한 비가 내리네. 우리에게는 빨대가 있어.
아주 좋은 생각이야. 드디어 나에게 중간 사이즈가 주어졌어. 나는 작은 것도 만족해. 나의 행운이 믿기지 않아. 커다란 누텔라가 가장 멋지지. 웬디, 네가 먼저 시작해. 좋았어. 미니 부엌에서 내가 먹을 토스트를 만들 거야. 싱크대에서 후라이팬을 꺼내서 오븐 위에 올려놓고 불을 켜야지. 이제 빵을 구우면 돼. 만세! 이제 토스트에 누텔라를 발라볼까? 아주 맛있게 될 거야. 어? 빵이 붙었네. 하지만 괜찮아. 어서 내 입으로 들어오렴. 아주 좋았어. 하나 더 먹어볼까? 또 하나 더. 또 하나 더. 너무 좋아. 뭐야? 벌써 누텔라를 다 먹은 거야? 이렇게 빨리? 에, 너무 빨리 끝나버렸어. 이럴 수가. 내가 다음으로 먹어도 될까? 드디어 내가 먹을 수 있게 됐어. 손으로 누텔라를 집어서 뭐하러 시간을 끌어? 이럴 수가. 너무 좋아. 정말 달콤해. 계속 먹고 또 먹어봐야지. 빵이 없이도 좋아? 손가락으로 저게 뭐야? 어, 그래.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우와, 내 손이 병에 끼었어. 나에게 전기톱이 있지. 안 돼. 제발 다가오지 마. 하지 마. 이리 줘. 오, 고마워. 내 병에 있는 걸 먹기 시작하지. 피비, 얼른 시작해. 좋아, 기꺼이. 음, 끝내주게 맛있어. 주걱이 필요할 것 같아. 한 번도 주걱으로 누텔라를 먹어본 적은 없어. 하하, 이건 정말 재미있네. 정말 대단한 맛이야. 우리도 먹고 싶은데 좀 남겨줘. 조금이라도. 양이 많잖아. 아, 주걱으로 먹는 것은 너무 오래 걸려. 그냥 병째 들고 마시는 게 좋겠어. 우와, 대단한데. 그렇게 할 수 있을지 몰랐다. 너 정말 대단하구나. 하하, 별거 아니야. 어허, 다 묻었네. 닦아줄까? 음, 나도.
우와, 안 돼. 또 작은 사이즈야. 중간 사이즈만 아니면 돼. 오, 이렇게 먹을 수는 없어. 제발 도와줘. 음, 네가 먼저 해. 그래, 좋아. 젓가락이 없어? 손으로 먹어봐야겠다. 이 라면이 어떤 맛인지 궁금한데. 음, 괜찮은데? 이게 면 하나야? 어, 멋진데? 어? 어, 라면이 좀 매운 것 같아. 이런? 엄마야, 차라리 내가 시작해. 나? 그래, 좋아. 포크를 이용해야겠어. 포크로 라면을 감아서 이러면 편하고 더 빠르지. 어, 아직은 나쁘지 않아. 난 거의 다 먹었어. 난 용감하다고. 맛있는데? 우와, 시작됐어. 불이야. 정말 끔찍해. 나에게 물이 있어서 다행이야. 지금 불을 끌 거야. 오, 좀 나아졌어. 자, 쌤, 이제 네 차례야. 시작해. 안 돼. 어서. 좋아. 라면이 너무 매워도 용기를 내서 한번 먹어볼게. 진짜 지옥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 빨리 지나가기만을 바랄 뿐이야. 뭐야, 벌써? 어, 쌤 불쌍해. 도와줘야겠어. 웬디 받아. 시작하자. 얘들아, 어서. 어, 고마워. 그래, 계속할 수 있겠어. 어? 어, 안 돼. 다시 불이야. 그래, 물을 더 줘. 아주 좋았어. 어, 다시 불이 시작됐어. 뭐야, 물이 끝난 거야? 이런, 이제 어떻게 하지? 살려줘. 아, 미안해, 쌤. 이게 뭐지? 물이 더 이상 없어. 안 됐다. 우와, 조심하세요. 너 꼭 용 같아. 너희들 왜 이런 꼴이 됐어? 정말 재밌다. 미안해. 작은 선인장? 이건 그렇게 나쁘지 않아. 아, 아파. 이런. 어? 이게 뭐야? 우와!
어, 나를 좀 잡아줘. 넘어진다. 선인장 먹을 힘은 남겨둬. 선인장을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았어. 작은 크기가 먼저 먹는 거야. 시작해. 안 먹으면 안 될까? 그래, 좋아. 먼저 가시를 제거해야겠지? 나에게 작은 가위가 있어서 다행이야. 이제 더 나아지고 있어. 나에게 행운을 빌어줘. 거의 다 뽑았어. 우, 이런. 정말 역겨워. 난 질렸어. 끔찍해. 우, 이제 중간 사이즈. 선인장 차례야. 시작해. 좋아. 나에게 칼이 있다는 걸 잊고 있었어. 다 됐어. 아주 잘 됐네. 와, 브라보, 피비. 우리도 빨리 먹으면 좋겠어. 피비, 시작해. 으, 너무 역겨워. 이건 정말 끔찍하다. 못 먹겠어. 그래도 어서 먹어야 해. 어서. 이건 챌린지잖아. 좋아. 이 조각이 그렇게 크지 않아. 끔찍하다. 어, 부작용인가? 이제 그만할래. 이제 가장 큰 선인장만 남았어. 오, 다 했어. 웬디, 행운을 빈다. 그래, 행운을 빌어. 그래, 난 무섭지 않아. 나에게 핀셋이 있어. 먼저 가시를 제거해야겠지. 이렇게. 너무 오래 걸려. 전기톱을 이용해. 아니야, 고마워. 이런, 기다리기 너무 지루해. 얼마나 더 있어야 하는 거야? 음... 하품 나온다. 어느 세월에 가위바위보? 아, 졸려. 마지막 가시야. 잘 가. 이런, 이제 이걸 먹어야 한다는 건가? 음, 맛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애들이 잠들었네? 잘 가, 선인장. 어? 무슨 소리였지? 너희들이 자는 동안 난 다 먹었어. 정말? 어떡해? 이렇게 빨리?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음, 그래, 좋아. 우리 채널을 구독하세요. 그럼 재미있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을 겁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어떤 음식이 좋았는지 댓글에도 남겨주시고요. 다시 만나요.